테니스 동호인 여러분, 이번 편은 테니스 라켓 거치대입니다. 요번에 그 카페 1000명 달성 이벤트 하면서 출시하게 됐는데요. 원목으로 제가 <laughs> 하나하나 다 자르고 재단하고 그리고 이렇게 사포질 하면서 이렇게 열심히 만든 거예요. 보시면 9자루 거치할 수 있도록 되어 있거든요. 그리고 요런 느낌 그대로예요. 보시는 것대로 그런 식으로 원하시는 대로 거치하시면 되고, 뭐 좀 장점이라 그래야 되나? 특이한 거는 여기 보이실까요? 여기 홈을 다 제가 팠어요. 그래서 라켓이 딱 거치됐을 때 아실 거예요. 이렇게 원목으로만 따로 만들어서 사용하시는 분들은 얘들이, 자, 우선 예를 들어 볼게요. 딱 넣으면 얘들이 이렇게 흔들리면서 딱 이렇게 빠져버려요. 좌우로 미끄러지는 거에 대해서 막아주는 부분이 없는데, 요거는 여기 라인이 턱이 다 있어 가지고 요 한 범위 안에, 한 섹션 안에 다 이렇게 다 걸립니다. 그래서 그렇게 될 일은 없고요. 그리고 요 각도도 최대한 그 프레임에 맞게 제가 직접 그때그때 이렇게 맞춰서 하는 거기 때문에 많은 부분이 이렇게 딱 받쳐줘요. 그래갖고 안정적으로 거치가 되고요. 이게 다네요. 그냥 제가 따로 여기다 오일칠을 한다든지 그렇게 하진 않았어요. 이 자체로도 오래도록 유지가 되니까 그냥 이 느낌이 저는 더 좋았고, 솔직히 그 오일칠하고 이렇게 제가 귀찮은 것도 있고요. 여러분, 여전히 역시나 이것도 절대적으로 필요한 상품은 아닙니다. 우리가 테니스를 즐기는 데 있어서 그래도 제가 이런 것도 만들 수 있고 여러분들에게 좀 더 유니크하고 테니스에 거의 뭐 광적으로 미쳐 있는 사람이라면 이 정도 아이템 하나 정도는 또 갖고 싶어 하지 않으실까 싶어 가지고 이렇게 제작하게 된 거예요. 그 예약하셨던 분들 세 분이시거든요. 이 거치대 오늘 포장을 다 끝내고 요거 발송을 해 드릴게요. 하여튼 라켓 거치대예요. 테니스 라켓 거치대. 여러분들 주문하시게 되면 네이버 카페 보면 기필코의 테니스 연구소 있습니다. 거기 들어오셔가지고 주문하시면 뭐 바로는 안 되지 싶어요. 이거 주문 들어오면 제가 또 열심히 만들어야 되니까 이걸 만들어서 보내드리고 갈게요.